네, 지금 다음 밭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죠, 사장님?
아이고, 그냥 그쪽에서 <coughs> 문제가 있는 밭을 아까 그 잎재를 좀 뿌리려고 하다가 아니다, 그냥 오전에는 시찰부터 해서
네.
서대리나 팀장님한테 다음 과정을 시나리오를 짜줘야겠다.
네.
그래서 전체밭 시찰을 지금 돌고 있는데, 비다운 비가 한 번도 안 내렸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이게 가물어서의 얘들 이제 생육 스트레스일 수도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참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비다운 비가 한번 왔을 때 정상적인 그런 생육 환경에서 뭐 이파리가 누렇거나 뭐하거나, 이파리에 무조건 뭐 한 줄 갔다고 해서 그게 다 잎마름병은 아니거든요. 뭐라고 해야지, 좀 껑하다고 해야 되나, 야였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가 예, 그 아까도 저기 잘라진 거 이렇게 만져봤을 때 줄기가 단단하지가 못하고,
껑해요, 껑해. <laughs> 네, 네. 푸석푸석하고. 네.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양분과 수분과 뭐 이런 환경이 받쳐줘야지, 방제만 가지고 마늘을 키운다?
네.
환경이 좋은 환경이 그래도 한 7, 80% 차지하고 나머지 1, 20%를 방제나 커스텀으로 가는 것이라고 난 보는 것이지, 올해처럼 이렇게 환경이 안 좋은 상황에서 <clears throat> 좋은 작품을 만들어내기가 그거 그렇고, 뭐 누구를 뭐 디스하거나 뭐라고 해야 되나, 비방하는 건 아니에요.
네.
텃밭 유튜브도 보면은 이렇게 텃밭에 뭐 왕겨 뿌리시는 분이 있고 뭐 있잖아요.
네, 볏짚 덮고.
예.
네.
텃밭이니까 그런 정성을 펼칠 수가 있는 거라고 난 보는 거예요.
그쵸.
우리처럼 업으로 한다면은 이 뭐 한 5만 평, 6만 평 되는 데다가 이거 어떻게 다 왕겨를 덮을 것이며, 그죠?
<laughs> 네, 불가능하죠.
불가능해요. 왕겨도 없고.
네.
그것처럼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목적이 팔아서 생계의 목적으로 연봉을 만들어야 되는 목적으로 이렇게 하는 저희 같은 케이스가 있고, <clears throat> 그냥 집에서 먹을 거 그걸 가지고 요렇게 하니까 이렇게 된다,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된다, 그건 데이터가 너무 한정적이다.
그쵸.
그것처럼 환경이 따뜻한 지역, 가물은 지역, 뭐 인삼 심은 지역, 우리나라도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네덜란드 환경 틀리고 아프리카 환경 틀리고 북극의 환경 틀려요.
네.
그게 여러분들이 그거 잘 판단하셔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구밭이냐, 이게 전쟁 직후 그 이전부터도 옛날 옛적부터도, 예, 뭐 아주 아주 오래전 뭐 고려적부터도 밭으로 사용하던 밭이냐, 최근에 산을 밀어서 퇴비 넣고 만든 밭이냐, 이런 것도 판단을 좀 해보셔야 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나이나 농사 경력에 비해서 참 다양한 밭을 이렇게 좀 접하고 있어요.
전쟁까지 가나요? 음, 네. 산을 깎았냐?
그러다 보니까 경험이 안 쌓일 수가 없네. 근데 이거를 모든 진두지휘나 총괄을 나 혼자 해야 되다 보니까 참 어떤 때는 힘들어요.
그러네요.
지금 일하는 일꾼들은 일꾼들대로 이제 지쳐가고 있고, 그래서 한 번씩 쉬게도 해주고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피로 회복이 금방 되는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 퇴근시키고도 움직이고, 직원들 쉬라고 하고도 움직이고, 뭐 공사판이냐, 뭐 우리 농사 마늘밭이냐, 뭐 쉬지 않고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몸살에 뭐 인후염에 뭐 구내염에 뭐 컨디션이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네, 피곤해 보이십니다.
예, 뭐 그런 거 뭐 진짜 체력 저하에 뭐 말할 수가 없어. 그런 건데 이게 비가 안 오면은 인간이 이렇게 힘듭니다.
네.
그것을 텃밭 농어시는 분이 어떻게 알 것이며 먹으려고 조금 심는 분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생존이고 이래도 목숨 걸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예? 과로가 과로사가 코앞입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목숨을 내놓고 하고 있죠, 지금.
예.
걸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뭐 이길만 하면은 뭔가 가격 하락의 요인이 있고, 또 이렇게 조금 괜찮을 법하면은 병이 와가지고 애를 태우고,
수입하고. 병이 오고. 아유, 진짜 손 많이 가네요. <laughs> 진짜.
또 이제 파종 시기는 요때 요때 심으면 됩니다. 우리 농업기술센터라든가 뭐 이런 관련 방송에서 중부지방 몇 월 며칠, 뭐 남부지방 몇 월 며칠, 뭐 파종 시기. 비 오는 뒤 파종합니까?
못하죠.
땅이 말르야 뭐를 하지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걸 마치다 보니까 누구는 바보여서 10월 28일 날 심고, 난 재작년에 10월 31일 저녁 7시 반까지 심었어요. 그러니까 내 작년에도 자본을 투입해서 왜 기계로 안 하고 이걸로 했느냐, 사람이 심었느냐. 기계로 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면적 대비 내 전체 캐파를 따져봤을 때 오버타임 나더란 얘기죠. 그래서 골든타임을 잡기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손파종. 네.
뭐 일단은 그래서 골든타임으로 해서 생육은 원활했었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병이 오고 가물고 하니까 참 대응을 해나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예, 지금 아랫바닥 한번 비춰봐요.
네. 네, 그러는 사이에 저희 다른 밭에 왔는데요.
누룩한 게 있는지.
옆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합격인데 이제 가서 좀 세로줄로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합격. 예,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현재는 합격.
네, 움푹움푹은, 예, 움푹움푹은 일단 없.
가물어요. 가물어서 뭐 애들이 저 위에도 한번 가자.
네네. 이쪽은 어떠신가요?
생육도 좋고, 근데 가물어요.
네. 그러네, 애들이 축 처졌네, 축 처졌어.
가물어서 애들이 여기에 칼슘 먹고 오잖아요.
네네.
이게 더 잎장이 더 두꺼워지고 다 서요, 이렇게 빳빳하게. 근데 지금 이렇게 늘어진 거 보니까, 예, 현재 잎끝이 좀 말라 있는 걸로 봐서는 가물어요.
목말라 보이네요. 아이. 얘는 잎마름병은 안 온 것 같죠?
마름병은 아니고
아휴, 여기는 뭐 양호하네요.
양호해요.
병이 왔다가 간 애들도 아이고 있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햇빛 잘 받고 이런 애들은 뭐 이미 엄지손도 넘는데,
네, 아이, 네네네.
엄지손도 넘어요. 예. 좋은 애들은 이렇게 좋아요.
여기는 전반적으로 좋아 보이네.
여기도 지금 멧돼지가 멧돼지 발자국이죠?
아이고.
참, 저기도 그렇고 멧돼지. 여기가 멧돼지 모텔이에요, 보니까. 위에서 또리 쳐가지고 종구가 막 다 흘러 내려왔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아깝잖아요.
네. 네.
심어놨죠, 이렇게.
어머.
그리고 뭐 사이즈가, 예, 이게 그래서 이제 중위권을 그냥 종자용 정도 한 5cm 안팎 요 정도.
좀 짧긴 한데. 예. 그냥 보이긴 해. 아우,
저도 떠내려온 거 봐봐요.
그러네,
여기 쏘리 쳐가지고,
여기가 없어졌네, 마늘이.
예, 이 봐봐요.
그걸 갖다 여기다 심은 건가요?
이게 또 살았네 또.
네.
예, 보자고. 그래서 일부러 무멀칭을 대규모로 해볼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조금씩 무멀칭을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이렇게 시험을 해보는 거예요.
네. 네네.
그리고 절간과 키가 적당하다라고 나는 다른 밭에 비해서 이 밭이.
여기 사장님 이 마늘은, 아유, 영상엔 잘 안 담아지는데.
어떤 거?
요거요, 저거.
예?
예, 예.
아유, 적절해요. 예, 내가 좀 괜찮다고 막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뭐 건강한 거하고
네.
이제 뻥마늘하고 그거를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건강한 거는요, 이런 주먹만한 마늘이 나와요.
네.
이렇게 잡았을 때, 예? 막 1학 5지 막 이런 마늘이 나와요.
마늘명가에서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건강한 건 이렇게 나와요.
<laughs> 네, 여기는 아까 찍었던 밭 아랫밭인데요. 여기 이 5줄, 요주에 5줄, 예, 살았습니다.
예.
그쵸, 사장님?
그때 가을에 그 응애, 예, 응애 선충 고자리 기운이 있던 곳인데 여기 조금 심했었는데 나머지 이제 많이 살아왔고 키도 많이 쫓아왔어요.
네. 네. 예. 예, 뭐,
네, 그래서 먼저 다섯 줄이 문제였는데, 예, 어디가 문제였는지 모르겠죠?
어디가 문제였는지, 예, 여기만 좀 심하고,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기까지거든요?
여기만 좀 뭐네?
근데, 예.
그런가?
스프링클러 전에 여기부터예요.
예,
근데 여기 이렇게 조금, 잠깐, 어떻게 된 거야?
많이 건강해졌네. 이게 이런 겁니다. 지금 내가 부스터를 써가지고 스텀프 처리를 했잖아요.
네, 여기부터. 예. 네.
이게 지금 이제서야 이게 풀씨가 명아주고 올라오네. 이제서야. 이게 정상적인, 예, 부스터 효과가 돼서 스텀프가 잘 침투하면은 이렇게 지금 4월 다타락 풀 걱정 없이 지금 다른 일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예, 꼴친데 보시면은 쑥과 풀이 그냥 꽉 찼죠.
네. 잘 들어가, 예. 네네. 근데 이제 여기 똘친데, 이쪽에 보면 이렇게 똘친데 있죠? 이 쑥가풀이. 예, 찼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나머지 판에는 녹색 비닐에서는 뭐 그런 거 찾아볼 수가 없고, 지금 봐봐요.
네네네, 없어요.
이거 봐봐요, 여기.
여기 똘친데.
여기 똘친 거예요, 똘친 거예요.
예, 여기 파여져 있어요. 아이고.
지금 생육으로 봤을 때, 이게 어디 흰 비닐한테 집니까?
안 져요. 저희가 살짝 고민했죠, 사장님.
예, 나도 좀 흔들렸어요.
좀 아까. 예. 근데 여기 병 왔던 데도 지금 나사가고.
여기 가운데 봐도 그렇고, 뭐 이런 사이드도 그렇고, 이게 절대 지지 않는다.
네.
지금 보면은, 아, 뭐 일부러 보세요, 여기 보세요.
네.
자,
됐다.
어때요? 근데 뭐 일부가 아니라 뭐 대부분 괜찮아요, 다 이렇게.
네, 뭐. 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예, 다 그래요.
네.
뭐 속도도 그렇고.
그래서 적기에 파종 녹색 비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녹색 강추입니다, 강추.
네. 네, 강추. 예. 풀 매는 거.
아니 이게, 아, 뭐라고 해야 되나. 그나마 여기 여건이 어머니네 지하수가 그래도 30mm 저건데 30mm 수중보다인데 그냥 그 다이렉트라도 할 수 있어서 내가 지금 풀 뽑아보는 이유가 뭐 이거 마늘이 이겨가지고 어차피 이거 관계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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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분. 수분 관계 보시려고 그러는 거죠? 네.
예, 뿌리에 수분 관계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네. 수분이 있어요?
수분 조금 있어요.
아.
한 이틀 이거 보면은
<clears throat>
어휴, 처음에 수해 마당에 내려놓은 물이 그냥 치고 나간 거예요, 그냥.
네. 네, 이렇게 치고 나갔죠.
그러니까 수해가 오면 동해에 취약하고, 동해가 오면 병에 또 취약하고, 그 연쇄,
동해가 오면 네, 그러면 <laughs> 마늘이 죽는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어머님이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디 다녀? 네.
그래서 또 이 사람이 비닐을 씌우면은, 한 50cm 하나씩, 이렇게 내 농사에 한 1000평, 1500평, 2000평 해가지고 부부가 내지는 뭐 아들내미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집들은 비닐도 이쁘게 땡땡하게 잘 씌워져요.
네. 네.
근데 외국 사람들 시켜서 하잖아요. 감독 어지간히 잘하지 않고서는 조금만 힘들면 꾀를 부리니까 한 50cm에 하나씩 삽을 넣어야 되는데 막 1m, 1m 50에 듬성듬성 놓으니까 비닐 널러서 내가 깨 심고 널렀지요, 땅콩 심고 널렀지요, 감자 심고 널렀지요.
그쵸.
말할 수가 없어요. 후레쉬가 이마에 다는 게 없어가지고 그 당시에
입에 물고 했죠.
요거 렌치네. 요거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요건데 보험회사에 주더라고요. 이 후레쉬를 이렇게 켜가지고
네. <laughs> 네네네. 했었죠. 네네네네.
밤에 9시부터 밤 12시까지 했어요, 이거를.
네.
턱이 다 빠져나가는 거 고통이 오더라고요. 진짜 이 별짓을 다 해봤어요.
아유.
엊그제는 누가 내 밭 옆에서 이게 불을 피우시더라고요.
아,
그 내 마늘이 탔어요.
익었죠. 네.
이파리가 누렇게 탔어요, 다.
아, 정말.
그렇게 몰상식한 사람들이 있는데, 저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작년에는 그분네 집에서 염소를 먹이는데 그 염소가 마늘을 다 뜯어 먹었더라고요. 근데 미안하다는 한마디도 안 하고
약 준다고 뭐라고 하죠? 아.
오히려 약 줄 때 약지게 시끄럽다고 뭐라고 하는데, 진짜 뭐 승질 같아서는 진짜
아.
네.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네.
밭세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생각을 해보세요. 밭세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네, 그 어머니 사시니까, 예? 어머니 마늘 잡수라고 한 망 드려요. 뭐 시가로 한 10만원 했겠죠?
네.
그랬더니
한 방만 내려놨다고? <laughs>
한 망만 내려놨다고. 형제가 칠형제인데.
네, 전화 왔죠. 어떻게 하나만.
여러분들 같으면 그 마늘 7망씩 내려놓고 막 이렇게 8망 내려놓고 이렇게 해야 돼요.
아이고, 참나.
사람들이 남의 뭐 할 때 참견하는 거 좋아하고 누구는 멍청해서 이렇게 사는 줄 알아요. 딜레마가 있는 거라니까요. 왜? 내 밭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많이 할 수도 없고.
투자를 맞아요.
왜? 이거 잘 되지 않습니까? 밭 뺏어버려요.
그렇죠.
잘 되면 밭 뺏어버려요.
무슨 이유를 핑계를 대서라도.
당연히 어제 그 위에 밭 뺏었잖아요. 예.
에.
내가 그 아주머니가 왜 이렇게 우리 밭은 죽는다나. 이거 그냥 난 묻어니까 아저씨가 해유해서 첫 해 흑색썩음병 위에 줄 폭망, 두 번째 아랫줄 폭망, 세 번째에서 잡아놨더니 네 번째에 뺏겼습니다.
해서 고쳐놨죠. 네.
뭐 저런 쪽도 마찬가지고요.
아유, 뭐 한두 건인가요?
뭐 개간해라. 3년 동안 무상으로 주겠다.
네.
그래서 그 나무를 심었던, 조경수를 심었던 곳인데 막 땅이 다 움푹움푹 패여가고 막 이랬어요. 조경수 분을 떠가니까.
네.
거기를 굴삭기 부르고 내가 트랙터 쟁기로 하고 막 로타리 하고 돌 수집기 강원 거기 농기계 그 돌 수집기 해가지고 돌을 한 25톤 차로 한 두 대분은 굴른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고도 계속 석회 넣고 퇴비 넣고 볏짚 넣고 막 몇 해를 고생해서 만들어냈는데, 결국에는 3년이 못 가서 딸이 집 짓는다고 그 밭을 내놓아야 된다.
집진다. 아, 양심도 없어.
그래서 딸이 집을 3,000평 집니까? 나하고 3년 이야기 됐는데 지금 2년째 아닙니까? 그랬더니 땅콩 한 번 심었으니까 1년, 또 마늘 심었으니까 또 1년, 또 마늘 심었으니까 또 1년, 작물 3번 들어갔으니까 3년이라는 겁니다. 땅콩이요, 4월에 심어서 9월에, 8월, 9월에 캐요, 여러분들.
네, 땅콩하고 마늘은 한 해에 다 심은 거죠.
그렇게 우기는데요. 그러면서 난 전 교장 선생님 와이프였다고 아주 고상 떨어가면서 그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내가 교장 선생님 와이프인데 거짓말 치겠느냐고.
아유.
잘 치다며 거짓말 잘 치더만요. 이거 대밭 좀 뭐 대밭 뒤란으로 우리 집 뒤란으로 뒷마당으로 대밭이 들어왔다고 대나무 들어왔다고 해서, 예,
음. 뭐 하우스가 찢어져서 뭐 펄럭거리는데 아유 저걸 묶어야 하는데 막 그러면 또 우리가 또 해주고.
그 대나무밭 하나를 외국에를 데리고 와서 다 해주고, 그러고 났더니 그 이제 며칠 있다가 일을 끝나고 이제 저녁에 6시 반에 이제 밭에 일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그 집 마당을 거쳐 나가야 돼요. 차들이 한 여러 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려고 하는데, 아, 저기 차 좀 빼주세요 했더니 지금 제사 지내는 거 안 보이느냐, 기다려라. 저녁 6시 반에 제사 지내는 놈이 정상이요. 차 빼달라고 하는 놈이 정상이요.
그러게요.
나 참, 이 교장 선생님네는 그러나 보지요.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쳤나 보지.
참 진짜 진짜 아주 그러니 이제 그 딸이 또 전화가 왔어요. 항의 전화를. 그래서 이만저만 해서 어머니가 이러이러한 약속을 했는데 그게 이행이 안 됐다. 그래서 사실 나 너무 억울하다. 그래서 당신들 나 이거 어디 고발할 수 있는 기관이 있으면은 내가 얘기해서 자경 농사한 것도 캔슬을 시키고 뭐 그 이행강제금인가 내지는 농사 안 지면은 뭐 땅 팔게 하는 거 뭐 이런 거 있나 보지요. 나 이런 거라도 한번 얘기해서 한번 나 한번 조사 한번 해보겠다. 이거 무슨 이런 법이 다 있느냐 했더니 오히려 이제 그때부터 미안하다 미안하다 죄송하다 죄송하다. 그 딸이 대신 사과를 해가지고 그냥 그 밭은 지금 안 하고 마는데, 이 시골 어머니들 참 선량하신 천사 같은 어머니도 있고.
저기도 있잖아요. 저기
아, 또 있네.
거기 <laughs> 서대리님이 가서 설거지까지 해줬는데 여자 두 명 뭐 대동하고 와서 <laughs>
<laughs> 막 사람 대동하고 와서 노모, 늙은 노모한테 뭐 욱박 실었다 막
아, 예, 노인네한테 막 뭐 해서 그래서 뭐
뭐 그래서 내용 증명이 왔더라고요.
심장이
그 아들이 저기 뭐 선관위 고위 공무원이래요.
아,
그래서 그 선관위 고위 공무원이어서 뭐 높은 놈인지 난 모르겠는데 그 오줌을 싸고 내용 증명을 꺼내서 보냈더라고요. 꺼내서 보냈더라고요. 올해 7월 1일 날 계약하면 내년 7월 1일까지가 계약이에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은 22년도 1년, 23년도 1년인 거예요.
예,
그래서 시골 사람들하고는 특히나 계약서 꼭 써야 되는데 그놈의 자경 직불금 이런 것들 때문에 계약서도 안 써주고 나중에 가서 이렇게 우기고, 그 나이 드신 사람들 그렇다고 싸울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냥 내가 더러워서 밭세가 60만 원이었는데요.
예. 아, 추구 안 하죠.
60만 원 주고 안 해요. 그렇게 그냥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우리 너무 불쌍해. <laughs> 뭐 이렇게 마늘 농사 하나 지을 뿐인데 뭐 이렇게 구구절절하나요, 사연이?
<laughs> 많은 땅을 사다 보니까 다 이거를 뭐 땅을 사가지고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내가 뭐 2030이어서 뭐 청년 귀농 정책에 뭐 해당돼서 거기서 땅 사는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참 맨주먹으로 이렇게 해 나가기가 이렇게 어려워요.
진짜 서럽네, 진짜.
어렵고 농락당하는 경우도 많고 거짓말 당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속이 뭐 내 속이 아닌데 그래도 씩씩하게 나는 이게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고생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밑거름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나는 저런 사람들처럼 살지 말아야겠다.
그쵸.
반면교사 하면서 사람들한테 도울 수 있는 길이 있으면 돕고 알려줄 수 있는 거 있으면 알려주고, 예, 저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뭐 좋은 밭주인분들도 너무 많아서 예, 그분들 바라보면서 그냥 가야죠 뭐.
예.
예. 저 오늘도 사장님 목이 다 갈라져셔가지고 이제 그만해야겠어요.
예.
예, 목소리가 좀 피곤하시겠지만 오늘도 열심히 해보자고요.
예.
네.